투수는 선동열, 타자는 이승엽, 그리고 야구는 이종범.
반갑습니다. 그만해!
이종범이
그만해라고! 식상하니까 이제. 아, 너무 많이 들어서 이제 하지 마세요.
종범이 가랑이 사이로 한번 지나, 지나갔어요.
세상에 야구가 제일 쉬운 거 아니에요?
이정후 선수에 대해서도 근황 많이 궁금해할 것 같은데.
네. 네. 좋은 소식이죠. 그래도.
네.
처음 듣는 소식인데.
네, 여기 예, 비하인드만 할 수 있는 일단 모가지가 좋아요.
그렇죠.
모가지.
뭐가지?
손모가지, 발모가지가.
종범신에게 묻다. 이종범이 보는 이천이십사 KBO 리그 제이의 이종범. 그러면 아들이 그 꿈을 대신 이루는 걸 보셨잖아요.
네네, 네네.
감독에 도전할 계획 있으신지요? 란 종범신 그리고 정후 아버지.
선동열 선배가 한번 좋은 얘기를 해주더라고요.
음, 대한민국 탑 쓰리 선수.
팬들은 화장실 못 가요. 어, 어, 저 선수 언제 뛸 것 같은데. 근데 돌아서면
광주 일고와 광주 동성고는 어떤 관계일까요?
울어라, 보아라.
아, 교가.
혹시 올해 리그 좀 보셨나요, 위원님?
질이 좀 밑으로 떨어진 것 같아요.
위원님이 보는 오강 진입 후보.
아, 그 전에 그럼 오렌지색은 뭐였냐.
한화는 예상보다 못했었던 거예요, 사실.
음.
종범신이 뽑은 이천이십사 골든글러브 후보?
아, 유격수가 솔직히. 아, 이게 아까 내가 고민인데 이게 바뀌었어야 되는데, 김동하고 박찬호가.
이 수식어가 제일 잘 어울리는 선수는 어떤 선수인가요?
그, 저한테 꼭 물어봐야 되는데.
비슷한가요? 어떤가요?
타자 이정후와 김도영을 비교하면?
이상한 댓글 하면 내가 잡으러 가요. <laughs> 기아 심자 단장 때 전화를 한번 해볼게요.
천구백구십사 이종범 그리고 이천이십사 김도영입니다.
아,
너 많이 뛰어봐라. 이때 제가 좌절을 하고 댓글을 생고기 먹으면 물개똥이라고 써주세요. 호남선 대전까지는 그게 먹혔어요.
감탄하셨던 것 같은데 어떻게 보세요?
네네.
김도영 선수가 수상할 수 있을까요?
아, 그렇죠.
어제 같은 이상희 선수가 음.
그렇죠, 그렇죠.
그 엘지 같이 있었는데
고우석 선수한테 영상편지, 이정후 선수한테도 한 말씀
아.
아,
해주시고 좀 힘내라고 한 말씀 해주실
사랑한다 허벌나게 막 와 이렇게.